소빈아, 너 요즘 왜 이렇게 지하철만 타?
빠르니까. 이유가 있나? 아, 요즘에 정기권 구매했거든. 이거 하니까 3만원 정도 할인 받던데 너도 한번 사용해봐.
지하철 정기권은 30일간 구간 제한 없이 60회 이용 가능한 카드야. 자, 그럼 빠르게 시작할게. 이번 영상의 테마는 지친 나를 위한 여행으로 나만의 힐링 장소를 추천해보는 영상이야. 다들 보수동 책방 골목이라고 들어봤어? 여기는 6.25 시절 부산이 임시 수도였을 때 이북에서 피난 온 한 부부가 보수동 사거리 입구에서 헌책들을 팔기 시작하면서 이 골목이 형성되었다고 해. 현재 이곳에는 다양한 종류의 책 판매뿐만 아니라 벽화골목 곳곳마다 숨겨진 글귀를 찾는 재미에 걸어다니기 꽤 쏠쏠해. 이곳에서 친구 혹은 연인과 서로의 인생책도 공유하고 추천하고 선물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는 거 어때? 다음 장소는 서면 삼정타워에 있는 런닝맨이야. 여기는 런닝맨 예능 포맷을 옮겨와 일반인들이 체험하기 좋게 만들어 놓은 곳이야. 다양한 미션을 수행하면서 이색 게임을 즐길 수 있어. 보기보다 쉽지 않으니 무시하지 말고 일단 가보길 바래. 다음 장소는 서면 근방에 위치한 시민공원이야. 시민공원은 봄이나 가을에 피크닉 가기 좋은 곳으로 유명해. 이걸 왜 겨울에 추천하고 있냐고? 그건 바로 내년에 너를 위해서야. 우리 내년에 친구들과 함께 시민공원에서 피크닉을 즐겨보자고. 마지막 장소는 경성대 부경대역에 있는 초콜릿 팩토리에서 연극보기야. 우리가 준비한 추천 장소는 여기까지야. 시청해줘서 고마워.